얘들아, 잠깐만. 이번 제사십육 회 청룡영화상 클립 완전 미쳤다 진짜. 화사가 굿 굿바이 무대 완전 장악하고 있는데 그때 박정민이 무대 위로 걸어 나오는 거야. 완전 자기 무대인 줄 알겠음. 잠깐. 배우가 이렇게 무대를 그냥 싹 쓸어버리는 거 본 적 있어? 그 눈썹, 그 손짓, 그 표정. 나 거기 있었으면 선생님, 내 심장 못 버텨요 하고 쓰러졌을걸. 완전 뮤직비디오 재현 수준의 빨간 구두 소품까지 챙겼다니까? 누가 허락한 거야? 시상식을 케이팝 엠브이로 바꿀 수 있게? 나 진짜 답 필요함. 박정민 에너지 미쳤다 진짜. 이 영상 보고 재밌으면 좋아요 눌러주고 댓글로 너희가 가장 터진 순간 공유해줘. 눈썹, 춤, 빨간 구두. 난 진짜 궁금함. 구독도 꼭 하고 앞으로 더 많은 K드라마 K-팝 레전드 영상 같이 보자. 근데 솔직히 말해, 최근에 이렇게 말문 막히게 만든 공연 언제 봤어? 댓글로 알려줘. 다음 영상도 기대해. 이번엔 더 깊게 파헤칠 거니까 놓치지 말고 꼭 와. 그럼 곧 보자. 얘들아.